내 이름은 반기우. IQ 테스트에서 천재라고 불릴 만한 점수를 냈다. 특별히 사이가 좋은 친구는 없지만 나름 즐거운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다. 아침에 자리에 앉으니 책상 속에 무언가가 들어있었다. 으아! 이 끈적끈적한 건 뭐야? 나토잖아. 토할 것 같아. 이런 냄새나는 책상을 어떻게 써? 혹시 나 왕따 당하고 있는 거임? 왜? 말이 안 되는데. 나는 친구도 없는데 그럴 수가 있나? 나는 곧바로 내가 따돌림을 당하는 원인에 대해 생각해보기로 했다. 왜 내가 왕따가 됐지? 내 태도가 마음에 안 들었나? 그렇지만 나는 친구가 없어서 누구랑 대화할 일도 없는데. 그래, 반 애들 전원에게 물어보자. 몰래 숨어서 뒷담이나 까다니 진짜 못났다. 저기 물어볼 게 있는데 나 따당하는 것 같은데 왜인지 알아?
그래? 나는 모르겠는데.
글쎄, 난 모르지. 네 태도가 나쁘다던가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나? 아니야. 난 너한테 관심 없는 걸.
나는 반에서 항상 뭉쳐다니는 강상민에게 물어보기로 했다. 나 따돌림 당하는 것 같은데 뭐 알고 있는 거 없어? 500원 줄 테니까 가르쳐줘. 우리가 그랬어. 왜 날 괴롭히는 건데? 네가 하는 짓 보면 열받아서.
머리 좋은 데다
너 나는 내 갈 길을 간다는 태도잖아. 그런 점이 열받아. 그렇구나. 그게 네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구나. 그러면 그렇다고 괴롭히지 말고 나한테 직접 말하면 되잖아. 그것 때문에 나토 냄새 뱉다고. 뭐? 직접? 널 곤란하게 만드는 게 재밌는 거거든. 천재면서 그것도 모르냐? <laughs> 따돌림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어서 말이야. 네가 직접 물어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 들켰으니 어쩔 수 없지. 이제 안 괴롭힐 테니까 매일 500원 가져와라. 꽤 불쾌한 경험을 했다. 남의 기분도 모르는 이런 녀석은 한번 혼쭐이 나봐야 한다. 하지만 이런 녀석들과 같은 수준으로 떨어지는 건 내 자존심이 용납하지 않는다. 이 나라로부터 따돌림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 왕따 가해자 측이 피해를 받게 되는 일은 없을까? 그렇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왕따를 없애기 위한 시스템을 만들자. 시스템의 이름은 따돌림 블랙 A. 전국의 왕따 가해자를 블랙리스트에 등록해서 기업 측이 채용 시에 인격평가를 할 때 도움을 주는 게 이 시스템의 구조다. 가해 순위도 매겨서 순위별로 분류하자. 그리고 어떤 비열한 짓을 했는지 상세하게 기재하는 거다. 왕따 피해자보다 왕따 가해자가 많고 그런 녀석들을 없애버리기에 좋은 방법인 것 같다. 왕따를 주도하는 녀석 중엔 남의 기분을 헤아릴 줄 모르는 사람이 많고 그런 녀석에게 일을 시키면 기업의 실적이 나빠진다. 기업 측도 그런 녀석을 고용하고 싶지는 않을 거다. 따돌림인지 판별하는 방법은 제3자가 증거를 제시하는 거로 하고 그 증거를 AI가 분석해서 판단 내리도록 하자. 따돌림의 증거를 촬영하는 방법이나 녹화하는 방법 등은 이 시스템에 자세하게 설명해두자.
기우, 너 괜찮니? 나는 한 달에 걸쳐 따돌림 블랙 A를 제작했다. 이 따돌림 블랙 A를 기업에 팔아야 해. 괜찮아. 이제 시작인걸. 월 5,000원에 채용 시에 인재 판별이 가능, 인재 채용에 유용한 사람의 본질을 알 수 있는 시스템, 결혼정보 회사나 소개팅 어플에도 추천. 따돌림 블랙 A. 고등학생이 제작한 서비스라는 점도 화제가 되어 SNS에 올렸더니 단숨에 유명해졌다. 인터넷 뉴스에도 소개되었다. 출시 전부터 전국의 기업이 이 서비스에 등록해준 덕분에 빠른 속도로 자금이 모이고 있다. 이 속도에는 나도 조금 놀랐다. 클라우드 펀딩도 해서 자금을 조달해야겠다. 난 고딩이니까. 몇 개월 후 왕따 피해자가 올린 증거가 점점 쌓이기 시작했다. 그 후로 고등학생과 대학생을 채용할 때는 왕따 가해 경력도 중시하게 되었다. 또한 소개팅 어플이나 결혼정보회사에도 도입해 주었으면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져 그쪽 분야에도 도입되었다. 소개해드리는 남성분들은 모두 왕따 가해 사실이 없는 분들이세요. 몇 년 후. 또 서류 심사 탈락했다. 너 혹시 누구 왕따 시킨 적 있어? 뭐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 요즘엔 인재 판별한다고 과거 왕따 가해 경력이 남거든. 진짜? 그럼 나 취직 못하는 거야? 그럴지도 모르지. 그래도 블랙리스트에서 빠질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 있다던데. 그게 뭔데? 기우야, 부탁이야. 나를 블랙리스트에서 지워줘. 이거 우리 엄마가 1,000만 원이야. 이거 받고 부탁 좀 들어주라. 시험날 네가 내 실내화에 넣어놓은 압정에 발이 찔려서 집중을 못한 탓에 점수가 떨어졌어. 2점이나. 의자에도 접착제 발라놨었지. 너는 남의 생각을 알지도 못하고 이해할 생각도 없는 것 같네. 나는 따돌림을 극복하면서 더 강해질 수 있었다. 같은 성공담을 말하고 다니는 어른은 되고 싶지 않아. 뭐? 블랙리스트에서 빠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 뭔데? 250억 원. 헐. 향후 따돌림 블랙 A는 직장 내에서 일어나는 따돌림 문제에까지 서비스 영역을 넓혀 아직 활동 등에도 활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더욱 기업의 채용 활동에 도움이 되도록 힘쓰겠다고 뉴스에 보도되었다.
통통 튀는 스토리가 매력적인 신채널 매니매니피플과 매니매니피플-두번째이야기도 체크 부탁드려요.